요즘에 와킨스가 폼이 좋아요. 위에 베일리도 있다. 반더벤, 오.
와.
근데 이제 반더벤이 워낙에 빠르니까 아, 이거 서로 강한 타박인가 보다.
어우. 예.
아우, 굴절되지 않았나?
때린 거야?
아닌가?
때린 거야?
올린 거 아니야? 때린 거야?
슈팅의 프로긴 한데 이걸 때리면 슈팅의 프로 이상인데 이거? 아, 야, 브랜든 존슨이 저런 패스를 좀 정확하게 해야 돼.
아하.
옵사이드 아니야?
온인 것 같은데? 이건 때려야죠. 야, 저거는 만약에 오비 아니라면 옵사이드죠?
옵사이드, 옵사이드.
이게 지금 미끄러워서 그런지, 예,
아니 근데 못 올라가. 토트넘이 전혀 못 올라가. 손흥민 잡았으면, 아, 까비! 이거면 되는 건데 이런 거 딱 이거야.
라인이 높아서 한 방이야.
아! 하나가 안 들어간다. 아스날 수비 잘한다. 얘네 실점률 어떻게 돼? 기본적인 집중력이 좋아 지금.
그래.
존슨아 진짜 해봐. 과감하게 줘 빨리.
아이고, 안 맞았어.
아 진짜 바로 뒤에 줘야지.
안 맞았어.
아 손흥민을 저렇게 저기에다 주는 게 아니고 네가 줘서 손흥민이 슈팅 때리게 해야지. 아 진짜 <laughs> 진짜 뭔가 부정확해서 답답한 거지 안 줘서 답답한 친구는 아니야 진짜.
그래. 저런 건 잘 줘. 오! 야, 베일리도 뛰고.
3대2다.
틸레망스는 지금 뛰는데 속도는 안 나요?
와 로메로 아 버텼다.
아, 이거는
아 반대면 허벅지야 뭐야. 아 허벅지야.
햄슨 것 같다. 드라구신 들어왔습니다. 와, 근데 드라구신 비주얼은 진짜 진짜 훌륭하다. 아, 이거 왜 저래?
먼쪽에 잘 줬다.
짜!
누구야?
매디슨!
메디슨!
와!
됐다! 와 됐어!
야!
딸 이거 이 타이밍 크로스 뭐야?
야, 되게 잘했어, 사르.
크로스가 미쳤었어.
와.
크로스 미쳤어. 이게 크로스 아니에요 여러분? 야 간만에 이런 크로스 본다. 크로스 미쳤어 이거. 어! 미쳤다. 흥민이 또 왼쪽 브랜든 존스 혼자 하나? 줬다. 와! 도! 손흥민! 타이밍 좋았어요.
아!
브랜든 존스! 그렇게 임마! 그렇게 하라고 임마!
야, 소니 도움 좋다. 아, 근데 이거 에메리는 이렇게 되면 깨졌어, 약간.
자 교체합니다.
야, 이거 3명이나 교체. back four로 전환을 하겠죠?
아 마지막 또 비카리오 싸우고 있어.
에, 오, 지금. 근데 존 맥긴이라면 굉장히 거칠게 들어갔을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는데.
이거 레드라고? 오 레드야?
아, 레드예요.
와!
아유, 씨.
뭐야?
미친 게 아니야. 아, 난 진짜, 난 이게 너무 좀 말도 안 돼.
왜 저러냐?
이거 경기 조진 거야.
조졌지.
만약에 한 골이라도 넌 마지막까지 모르는 건데 쳐다보지 마. 저쪽 쳐다보면 민망해 서로. 그래서 솔직히 보지 마. 뭐 때리는 것도 이해가 안 가는 선택은 아닌데 저러면 이제 눈 쳐다보면 안 되거든.
아 드라우신 급소 맞았어.
바로 일어나. 강철불알? 우와!
어우 그래도 진짜 금방 일어난다.
진짜 철불알인가 봐. 쿨.
제발 손흥민 한번 봐줘. 그래!
파세!
그만! 손흥민 한번 봐달라고 했잖아! 그만! 그냥 와 개지린다 진짜.
야, 오면 끝이야.
와 그냥 오면 와
이것이 one shot one kill이다. 야, 진짜 이승우 골 넣으면 그냥 소니 골 넣네.
둘이 대표팀 둘이 동시에 되면 손흥민 골 넣고 손흥민 골 넣고 하면서 한 8골 넣는 거 아니야? 와! 베르너! 와!
아!
베르너 미쳤다!
손흥민 2도움에다 와!
도움이야. 2도움이야, 2도움.
베르너가 이걸 도움을 만들어주나요?
야, 14골 8도움이에요. 텐텐까지 어시스트 2개 남았습니다.
와, 아니 베르너가 저렇게 골 넣으면 텐텐 되죠. <laughs> 네.
되지. 왜냐하면 사실 토해내는 게 많아가지고 어시스트가 잘 안 올라가는 건데.
<laughs> 토만 안 하면 돼. 잘 찼어.
오, 이야.
베르너답지 않아. 이게 베르너야?
자, 여러분 오늘 키뮤어랑 함께합니다. 중요한 건 최대 46% 할인이 적용됩니다. 기본 할인가에다가 그 다음에 추가 20% 라이브 쿠폰까지 들어가요. 아스톤빌라와 토트넘의 경기, 스코어는 0대4. 원정팀 토트넘이 대승을 거뒀고요. 승점이 이 경기 끝나기 전에 55점과 50점이었기 때문에 바로 순위가 붙어있는 6점짜리 경기였는데 이 경기에서 토트넘이 승리하면서 <coughs> 승점으로도 많이 따라 붙었고 오늘 손흥민은 한 골 2개 도움, 4골 나온 것 중에 3골에 관여를 했습니다.
네. 전반전부터 토트넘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스톤빌라 특유의 5-3-2 전술에 약간 좀 답답함을 느끼면서 이렇다 할 찬스를 잡아내지 못했던 토트넘이었는데 그래도 어쨌든 전반전에 아스톤빌라에게 간간히 역습을 허용하면서도 실점하지 않았다는 점, 이런 부분들이 다행인 전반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근데 그때 전반전 끝나고 아까 중간에 형이 한번 얘기를 했지만 그 아스톤빌라, 에메리 아스톤빌라가 옵사이드 트랩을 좀 잘 쓰죠. 그래서 아주 오묘한 5-3-2. 한 화면에 이 선수들이 얼마나 촘촘하게 잘 서 있는지 볼 수 있는 그 장면이 있는데 그냥 라인을 올려서 촘촘한 게 아니라 아주 애매한 라인에 잘 서 있다라는 얘기를 아까 작전판을 통해서 형이 보여줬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주헌 형이 얘기했던 건 더 가까운 거리에서 패스를 찔러 넣어줘야 토트넘이 공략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네.
근데 어쨌든 전반은 고전한 게 사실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잘 되지 않았었기 때문에 좀 더 이제 한 단계 위에서 패스를 넣으면은 순간적으로 이제 back five 라인을 뚫어내면서 공간을 이용할 수 있는데, 좀 먼 거리에서 킥을 하게 된다면 그 애매한 공간을 골키퍼가 나온다든지 수비수가 커버를 하면서 뭔가 좀 그 공간을 이용하지 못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네. 그지? 아?
그러면서 상대에게 볼을 내주고. 근데 그 상황 속에서 토트넘도 잘한 게 뭐냐면 억지로 쑤셔넣지 않았어요.
그렇지. 그러봐야 다 끊기고 오히려 분위기를 본인들이 다운시키는 그게 될 텐데 그러지는 않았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볼 점유율은 높았지만 전반전에는 이렇다 할 장면은 나오지 않았고, 빌라의 역습이 한두 가지 정도가 기억이 나지만 실점하지 않았다라는 얘기인데, 후반전에 딱 한 번 기회가 왔었거든요.
네. 올리 와킨스라거나. 네. 맞아요.
크로스 타이밍이 나왔었는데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파페사르.
이게 올리긴 했어야 됐었고 또 과감하게 하지 않으면 그 공격 기회가 사라져버리는 상황이었어요. 그럼 공격 기회를 살리려면 크로스를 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바래야 되는 것은 크로스에 대한 정확성, 그 다음에 또 바래야 되는 것은 앞쪽에서 그 크로스를 받는 선수의 득점력을 바래야 되는데, 그게 완벽하게 들어맞으면서 정말 간만에 꽤 먼 거리에서 올리는 크로스가 날카롭게 휘어져 들어가는 걸 봤었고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그거를 마무리 넣는 메디슨의 모습도 봤었는데 진짜 간만에 보는 크로스와 득점이었어요.
그치. 그런 크로스 잘 안 나오잖아.
그 먼 거리에서. 그래.
잘 감아 들어가는, 그리고 흔히 얘기하는 골키퍼 수비 사이로 딱 주는 크로스가 갔는데 이게 공의 높이가 쉽지 않은 상황에서 메디슨도 발을 잘 뻗으면서 골을 넣었기 때문에 그때부터 혈이 딱 뚫린 느낌.
네. 네.
그리고 난 다음에 빌라가 후방에서 올라오는데 급격하게 미스가 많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사실 빌라는 실점하지 않으면서 본인들이 카운터를 치고 선제 득점을 올린 다음에 경기를 가져가려고 그랬는데 실점을 먼저 하다 보니까 약간 올라오긴 올라와야 되는데 이런 상황이 되는 이런 상황이니까 이 수비 라인에서 공이 빠져나갈 때 끊기고 또 끊기고 그러다가 이런 상황이 계속되다가 소니가 어시스트 잘 밀어주고 브레넌 존슨이 여러분 이번 시즌에 4골 6도움이에요.
그렇지.
벌써 공격 포인트가 10개야. 그러니까 마무리를 잘했어요.
네.
그러니까 오죽하면 어떤 분이 이제 도네로 베르너였으면 넣었을까요? 근데 주원이 형은 아 그건 쉽지 않았을 것 같다.
네.
예.
<laughs> 근데 결국 이거예요. 오늘 경기는 이제 아스톤 빌라가 이길 수 있는 타이밍을 스스로 좀 없애버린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결국 두 번째 실점. 왜냐하면 50분에 실점을 하고 53분에 실점을 했단 말이에요.
너무 따닥.
그러니까 뭔가 벤치에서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을 줘야지.
그지? 그러면 아 좀 뭐 전술적으로 뭐 back four로 그때 바꾼다거나 이래야 되는데 순식간에 파박 맞은 거 아니야?
빠박 먹어버리니까 이거는 당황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었고, 그러면서 이거 자기들끼리 자멸하나?
네.
이거 2대 0이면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었는데 갑자기 맥긴이라는 선수가 와서 드립다 선수 우도기에게 박아버리는데,
실제로 자멸을 했죠. 그거는 레그 kick, calf kick 이런 거 그냥 갖다 찼어요.
근데 나는 왜 그런지 모르겠어.
아니 이게
그러니까 이게 경기가 시간이 많이 남았었거든?
아 그래 65분에 퇴장을 당했거든요. 그러면 25분이 남은 거예요. 어려운 경기지만 65분이 25분 남은 거잖아.
아니지. 거의 30분이 이거 추가 시간.
그 뭐 추가 시간까지 감안하면.
그렇지.
근데 그러면 아무리 0대2로 지고 있다 하더라도 빌라파크기 때문에 야 그래도 하나 잘 만들어 보자.
그렇지.
그래서 한 골이라도 들어가면, 그리고 토트넘의 실점을 또 완전히 안 하는 팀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럼 모르잖아. 근데 본인이 그런 동업자 정신 없는, 근데 맥긴을 우리가 경기 들어가기 전에도 맥긴, 캐시, 그다음 뭐 예를 들어 타이론 밍스 이런 선수들 사실 이거는 터프와 더티에서 스펙트럼으로 따지면 더티에 가까운 선수들이다 얘기를 했는데 그냥 냅다 찼어.
캐시. 나 사실 또 저렇게 들이박는 거는 또 별로 못 보는 상황인데 또 2대 0으로 본인들 홈에서 저렇게 하는 것도 맥긴도 저거 사실 이게 약간 좀 심하게 얘기해서 약간 무식하다라는 표현보다 좀 빠가거든요, 사실.
예. 예, 예.
그러니까 빠가 플레이. 예, 이게 빠가사리 플레이예요, 저런 것들이. 완전히 진짜 욕을 많이 먹어야 되는 플레이인데 어쨌든 퇴장당하면서 경기가 끝났어요.
그냥 끝났어요, 거기서. 터진 거야. 그러고 난 다음에 빌라가 뭘 합니까?
네.
그 이후에 뭐 막 다른 선수를 집어넣고 한다 하더라도 이미 경기의 흐름이 완전히 토트넘으로 넘어간 상태였고, 그리고 난 다음서부터 소니가 한 골 한 개 도움을 추가했습니다. 쿨루셉스키가 사실 그 전에 좀 주면 좋았을 타이밍에 한번 본인이 슈팅하다 놓친 다음에 조금 민망했을 타이밍인데 그 이후에 좋은 어시스트 밀어놨고 소니가 골 넣고.
맞아요. 네. 쉽지 않았는데 거기서 또 손흥민이 인사이드를 밀어넣는 것도 앞에서 바운드가 되면서 그거 자칫 잘못하면은 뜰 수 있는 상황인데 그거를 상단에 넣는 손흥민의 감이 너무 대단했고. 네.
그리고 베르너에게 어시스트한 건데 베르너가 이런 결정력을.
사실 뭔가 득점에 대한 그 난이도를 따졌을 때 베르너가 더 어려운 <laughs> 상황이었거든요. 와, 근데 다른 선수도 아니고 베르너가 그걸 넣음으로써.
네.
네.
이게 지금 소니가 14골 8개 도움을 기록을 했습니다. 오늘 한 골 2개 도움을 기록을 한 건데 사실 골은 본인이 넣으면 돼요. 근데 어시스트가 성립이 되려면 잘 밀어줘도 동료가 잘 마무리를 해야 되거든요.
<laughs> 그래. 아까 전에 중계 때 얘기했잖아요, 종윤이가. 토해내면 안 된다. <laughs> 토하면 안 된다.
그래. 근데 사실 가끔 약간 토했단 말이야.
그래서 토했지.
근데 오늘은 베르너가 깔끔하게 잘 넣으면서 어시스트를 2개 만들어주면서 소니 오늘 한 골 2개 도움 적립했습니다. 그러면서 프리미어리그 통산 117골 23위에 올라와 있어요. 그러니까 top 20 안에 올라갈 수 있는 지금 근방에 와 있는데 바로 위에 있는 선수가 스티븐 제라드 120골, 그 위가 스털링이랑 루카쿠 121골입니다.
와, 네.
뭐 스털링은 이번 시즌 첼시에서 뛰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멀어질 수도 있겠으나 이번 시즌에 3골만, 4골만 넣으면 제라드를 뛰어넘고 스털링, 루카쿠의 현재 골이랑 동률이 될 수 있다. 뭐 그 위에 올라 있는 선수가 드와이트 요크나 이런 아넬카나 우리가 알고 있는 프리미어리그를 풍미했던 공격수이기 때문에 손흥민은 리빙 레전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오늘 토트넘 팬들에게 또 하나 뭐 약간은 아쉬울 수 있겠으나 반면에 좋은 거, 걱정도 되는데 좋은 거는 반더벤이 햄스트링 의심인 것 같아요.
걱정되는 점. 그렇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잡고 나갔는데 마지막에 보니까 걸어는 댕겨요. 심한 부상은 아닌데 약간 불안할 수 있겠으나 여기에 대해서 또 하나 반대로 드라구신이 오늘 나왔습니다.
네.
근데 오늘 굉장히 강력한 모습. 공을 불알로 맞았지만 바로 일어난다. 강철 불알.
되게 세게 맞은 것 같았는데 무방비 상태에서 맞았거든요.
진짜 개 맞았거든요.
네.
여기에 그건 사실 그 카지노 로얄 이렇게 치는 것처럼 빡 맞은 건데 금방 일어났어. 근데 그리고 난 다음에도 비교적 안정적인 수비의 모습을 보여줬다.
근데 드라구신이 이렇게 빡빡한 팀을 상대로 해서 오랫동안 뛴 거의 최초의 경기라고 생각이 드는데,
네.
잘했어요.
네.
그리고 세 번째 센터백이 있는 게 이렇게 안정감을 주는구나. 만약에 반더벤이 부상이고 다른 선수가 드라구신이 아닌 다른 선수가 들어왔더라면은 불안할 수도 있잖아요.
불안하죠.
근데 드라구신이 있음으로 해서 좀 안정적이게 경기를 끝낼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고, 오늘 교체 투입한 선수들이 다 마지막에 잘했어요. 호이비에르도 잘했었고, 네, 호들이 압박을 벗어나면서,
호이비에르가 호들이? 갑자기 호이비에르가 항상 사실 그 토트넘 팬들도 좀 아쉬워하는 게 왜 공을 앞으로 못 보내냐, 전진이 안 된다, 백패스한다. 그런데 그 얘기를 들은 것처럼 야, 나 앞으로 나갈 수 있어! 그러면서 앞으로 씩씩 벗겨나가면서 나가는 것도 좋았고, 뭐 베르너 골 넣고, 벤탄쿠르는 또 안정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선수니까 무엇보다 역시 드라구신에 대해서 좀 그 만족감을 느끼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아마 에메리가 좀 짜증나는 경기였을 거예요.
그렇지. 에이, 뭐
저거는 맥긴이 그러니까 지더라도 이 정도까지 벌어지지 않을 수도 있는 경기를 맥긴이 좀 망쳤다.
다음 경기에 못 뛰지도 못하고, 그 4대 0으로 지게 되면 팀 분위기를 다시 올리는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지금 오늘 이제 챔스 경쟁을 하고 있는 아스톤 빌라 입장에서는 오늘은 좀 타격이 많은, 출혈이 많은 경기일 거예요.
그게 진짜 망친 거죠. 네. 네.
네, 빨리 회복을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의 승점 차로 봤을 때 저희가 이거 다음 주중에 챔피언스리그 룰 개정된 거, 그러니까 리그에 따라서 넉 장의 챔피언스리그 티켓 말고 추가적인 티켓이 주어져서 5개 팀이 나갈 수 있는 리그들이 이제 개수에 따라서 정리가 될 건데, 이러면 5위까지도 챔피언스리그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토트넘의 어떤 페이스나 승점 6점짜리 경기를 아스톤 빌라 경기에서 빌라파크 원정에서 잡아냈기 때문에 이 순위를 뒤집는 것도 가능하다. 한 경기 모자란 거 토트넘이 3점 딴다라고 생각하면 승점이 뒤집어질 수 있는 그림을 만들어놨어요. 근데 그 와중에 참 토트넘은 전반에 이상하게 안 풀리다가 후반에 확 최근에 살아나는 또 모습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공홈 MOM 투표도 압도적인, 그럴만하죠.
와.
그러니까 이게 이 경기에 가장 중요한 변곡점을 만든 건 맥긴이었습니다.
아하.
근데 토트넘 입장에서 MOM은 손흥민이 맞죠. 한 골 2개 도움.
스탯도 그렇고, 네.
그럼요. 오늘 이 정도 느낌 보여주면 20골 10개 도움 가능할 것 같은데?
와, 씨.
미친 거죠.
아니, 이거, 아니, 아까도 중계 중에 말했지만, 만약에 손흥민이, 그냥 지금 시즌이 끝나도,
네. 14골 8개 도움이면 대단히 엄청난 스탯이죠.
이게 지금도 엄청난 스탯인데, 아직도 더 스탯을 쌓을 수 있고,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아시안컵을 갔다 왔단 말이야.
리그 탑급 한 달 정도를 차출을 갔다 왔는데, 저는 그래서 하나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것이 손흥민의 어떤 20골 10개 도움을 위해서 이승우 선수가 좀 분발해 줄 필요가 있다.
아.
아, 이승우 이번 시즌 초반에 분위기 좋던데 또 이번 시즌 골도 잘 넣고, 아, 이번 라운드에 골도 잘 넣고.
괜찮거든요. 네. 이승우가 골을 넣으면 지금 소니가 계속해서 또 이제 득점을 할 수 있는 그림이 나오기 때문에 서로 상생하는. 그리고 만약에 진짜 이승우 선수가 대표팀에 다시 한번 또 온다면,
그러니까 대표팀에 뽑혀서 손흥민은 무조건 뽑힐 테니까 뽑혀서 태국전은 또 약체잖아요.
예. 아무래도 방콕 원정은 몰라도 상암에서 하는 건 이제 크게 이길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
우리보다는. 네. 손흥민이 골 넣으면, 아, 이승우가 골 넣으면 손흥민이 골 넣는다. 그럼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날 경기에서 상하면서 한 14골이 나올 수 있다.
서로 따다다다다다다다 하면서 손이 또 터지고.
예. 이승우 넣고 갑자기 손흥민 터지고, 이승우 넣고 손흥민 터지고. 예. 7대7.
예.
예. 서로 약간 이런 식의 어떤 득점이 나오지 않을까. 네, 라는 생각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토트넘이 쉽지 않은 경기에서 대승을 거두면서 6점짜리 경기, 손흥민의 또 한 골 두 개 도움에 힘입어서 낙승 이게 거뒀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